먼저 hearing 테스트 온라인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. 유선 또는 무선 이어폰을 착용해 주세요. 화면에 보이는 박수 아이콘을 클릭하고 손뼉을 비비는 소리를 들어봅니다. 실제로 손뼉을 비빌 때 나는 소리와 이어폰으로 들리는 소리의 크기가 비슷하도록 음량을 조절해 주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청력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 소리를 들으며 들리는 구간을 표시합니다. 테스트 결과는 그래프로 제공되며 이를 통해 본인의 청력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